체로체로 지덕체로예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을 추구합니다. 세파.
안녕하세요. 마라톤은 건강에 좋은 운동일까요? 오늘은 마라톤이 건강에 좋은 이유와 건강에 좋지 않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라톤이 건강에 좋은 이유부터 알아봅시다. 1. 체력 향상. 마라톤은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2. 혈액순환 개선. 꾸준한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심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3. 체중 감량. 꾸준한 마라톤 운동은 체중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4. 면역력 향상. 마라톤 운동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5. 스트레스 해소. 마라톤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6. 우울증 예방. 꾸준한 마라톤 운동은 우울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7. 노화 방지. 꾸준한 운동으로 노화를 방지하고 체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8. 유연성 향상. 꾸준한 마라톤 운동은 유연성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9. 자신감 향상. 마라톤 완주는 자신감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10. 사회성 향상. 마라톤 운동은 사람들과의 교류가 많아져 사회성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마라톤이 건강에 좋지 않은 이유를 알아봅시다. 1. 관절 부상 위험성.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마라톤은 무리한 운동으로 인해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관절염 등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근육 손상. 위험성. 마라톤을 하면서 근육이 지속적으로 사용되어 근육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심장 건강 문제. 과도한 유산소 운동은 심장 부담을 높일 수 있으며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마라톤은 심장 질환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4. 면역력 저하. 과도한 운동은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마라톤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과도한 운동량을 유지하면 면역력이 더욱 약화될 수 있습니다. 5. 혈당 수치 변화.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마라톤은 혈당 수치 변동을 유발할 수 있으며 당뇨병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6. 건강한 수면 패턴 교란. 마라톤을 하면서 피로감이 쌓이고 수면 패턴이 교란될 수 있으며 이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7. 소화기 문제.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마라톤은 소화기에도 무리를 줄 수 있으며 소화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8. 골밀도 감소. 마라톤을 하면서 뼈에 무리가 가해지므로 골밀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9. 스트레스 증가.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마라톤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0. 영양 섭취 부족. 마라톤을 하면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영양 섭취 부족으로 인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올바른 방법으로 마라톤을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훈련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적절한 방법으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마라톤은 우리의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적절한 방법으로 마라톤을 시작하면 마라톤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